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로 내 마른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10월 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남유다의 5대 왕인 여로보암의 통치를 기록하고 있는 역대하 21장 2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선한 왕이었던 아버지 여호사밧의 통치 후에 여호람은 또다시 조상들이 따랐던 믿음의 길을 저버리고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영적 타락을 본받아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오늘 우리가 누구와 동행하고 어떤 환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신앙과 삶 전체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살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본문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움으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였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호람은 아버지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서 즉위합니다. 사실 열왕기하 1장 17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살아 있었던 BC 853년부터 5년간 이미 공동 통치를 시작했었고 또 여호사밧이 죽은 지금 BC 848년 32세가 되었을 때에 이제 단독 통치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단독 통치를 시작하게 된 그의 첫 행보는 잔혹한 숙청이었습니다. 여호사밧에게는 여호람을 제외하고 6명의 아들들이 더 있었는데 여호사밧은 그 6 왕자들에게 많은 재산들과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13절에 이 형제들에 대한 평가를 보니까 그들은 적어도 여호람보다는 더 선하고 경건한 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직 장남이라는 이유만으로 여호람이 왕위를 계승하게 했다라고 하는 점은 여호사밧의 분명한 실책이었습니다. 여호사밧 사후에 곧장 여호람은 이러한 본인의 악한 본색을 드러내며 잔혹한 숙청을 진행한 것입니다. 이 숙청은 자신의 왕권에 위협이 된다고 하는 생각되어지는 사람을 숙청하는 것이었는데, 그나마 여호사밧을 닮았던 그 선한 동생들, 또 여호사밧의 종교개혁 정책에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동참했었던 몇몇 방백들, 이들은 여호람의 눈에는 가시와 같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한 숙청을 통하여 여호람은 자신의 악한 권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하여서 동족들의 피를 묻히는 잔혹함을 서슴지 않으면서까지요. 이러한 여호람의 악행 뒤에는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아내 북이스라엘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였습니다. 역대기의 기자는 여호람의 8년간의 통치를 단순히 그가 그의 조상의 길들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표현, 아버지 여호사밧의 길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표현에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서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 특히 가장 사악했던 아합의 집처럼 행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가 아내로 맞이한 아달랴는 우상숭배와 잔혹함으로 가득했던 아합과 이세벨의 총합 이상으로 불의하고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달랴와 한 몸이 되어 살아가는 여호람에게 선한 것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여호람은 선한 아버지의 영향력을 거절하고 악한 아내의 영향력을 더 많이 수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내용 역시 따지고 보면 아버지인 여호사밧의 실책입니다. 아합 왕과 친분을 가졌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신의 아들과 아합의 딸을 정략 결혼을 시켜버린 것은 이 여호사밧이 저질렀던 너무나 큰 죄이며 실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적어도 3대에 걸쳐 다윗 왕조와 남유다 전체를 고통에 빠지게 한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하 7장에서 다윗에게 맺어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기에 그 집안을 즉시 멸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등불을 주시겠다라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등불은 다윗 왕조를 계승할 왕들을, 궁극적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영원한 왕이신 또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약한 그 가운데에서도 당신의 언약에 끝까지 신실하셨습니다. 역대기의 기록 목적은 두 가지죠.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쩌다가 망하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하여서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인가라고 하는 거기에 대한 확인입니다. 그들이 멸망했던 원인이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완악함과 불순종 때문이라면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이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떠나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 아합의 길을 따라 걸어갔던 여호람에 대한 고발과 동시에 7절에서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인간의 악함 속에서도 자신의 언약에 끝까지 신실하셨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8절 이하에서 여호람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하여 기록합니다. 먼저 외적인 심판과 패배를 기록하고 있죠. 여호람이 여호와를 배신하자 하나님은 에돔과 립나가 유다를 배신하게 하십니다. 본래 에돔은 다윗 왕 때에 정복하여 속국으로 만들었고 여호사밧 때까지 속국이었는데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여호람은 이들을 정벌하고자 했지만 도리어 에돔 군에게 포위당했다가 밤중에 몰래 탈출하게 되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서쪽에 있는 립나도 여호람을 배반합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혼란은 여호람이 하나님을 배신한 것에서 비롯된 심판이었음을 본문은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람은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많은 산당을 세웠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의 악행을 지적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편지를 쓰게 하십니다. 그의 죄에 대한 지적과 심판에 대한 예고는 분명하게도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자 함입니다. 하나님이 지적하신 그의 죄는 세 가지입니다. 12절, 13절에 보니까 첫 번째로 그가 여호사밧이나 아사처럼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따랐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둘째로는 그의 백성을 영적 음행에 빠지게 한 것입니다. 본인이 잘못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많은 백성들까지도 다 실족하게 만든 것이죠. 셋째로 그의 형제들을 잔혹하게 죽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심판을 이어서 선언하시는데, 첫째는 여호람의 가족과 재산과 백성들을 큰 재앙으로 치실 것이며, 또 둘째로는 여호람 자신이 창자가 빠져나오는 중한 병으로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28장에 의하면 이러한 심판은 율법에 불순종한 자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그러나 여호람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예고대로 유다에는 심판이 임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단락인 16절 이하에서 이제 그 내용들을 기록합니다. 여호사밧 때까지 하나님은 열방에 대한 두려움을 주셔서 그들을 향하여 침략해오는 것들을 막아주셨지만, 이번에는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 사람 그리고 그 근처에 있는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셔서 여호람을 공격하게 하십니다. 그들은 유다를 침략하여 여호람의 모든 재물과 아내 그리고 아들들을 잡아 죽입니다. 오직 막내 아들인 아하시야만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여호람이 병에 걸렸고 2년 만에 탈장이 되는 고통 속에서 죽게 됩니다. 백성은 조문이나 분향조차 하지 않습니다. 여호람의 이러한 마지막은 참 씁쓸한 죽음이었습니다. 32세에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8년간을 다스렸지만 그가 죽었을 때 아무도 애도하지 않았고 다윗 성에는 장사되었으나 열왕의 무덤에는 안치되지 못했습니다. 유다는 다윗과 맺으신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유지되었지만 여호람은 그가 선택한 악한 길의 최종적인 결말로서 외면과 수치를 자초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람 왕의 비극적인 생애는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처럼 우리에게 근묵자흑의 영적 교훈을 강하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동행하는 사람들과 환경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여호람의 비극은 악한 배우자 아달랴의 영향력을 수용하는 그 악한 길을 선택하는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누구와 친분을 맺고 또 어떤 매체와 환경을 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영혼이 물들어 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거룩한 환경을 선택하고 경건한 사람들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를 선택해 나아가야 합니다. 둘째로 은밀한 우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여호람은 자신의 왕권을 위해 선한 동생들을 살해하고 심지어 선지자의 경고에도 회개하지 않고 산당을 세워갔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은밀한 우상들을, 그것을 제거해야 될 죄악된 요소들이 있진 않은지 우리는 끊임없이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언약의 소망을 둡시다. 여호람은 악했으나 하나님은 선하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언약에 영원히 신실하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영원한 등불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분만을 붙들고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 악한 환경과 영향력에 물들지 않도록 스스로 주의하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거룩함만을 닮아가는 그 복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함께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여호람의 비참한 삶을 통해 악한 길의 결말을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의 결말을 보며 우리가 선택하며 가야 할 길이 어떠한 길인지 선명하게 보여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구와 동행하고 어떤 것에 마음을 두어야 할지 바르게 분별하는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악한 영향력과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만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영원한 등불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소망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모습은 어떠할지를 생각하고 그 마지막을 준비하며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들을 바르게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있기를 소원합니다.